자, 아, 이 영상에 아, 보시는 품종은 네비다이입니다. 제가 품종명에 대해서는 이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 열매가 아, 엄청 크다고 해서 아, 지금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이 조그만 하우스에서 삼 년간 테스트를 해 봤습니다. 하지만 역시 열매는 크지만 아, 첫째 수정 불량도 아, 심하고, 아니 냉해, 냉해가 시, 아, 좀 심하고 저장성, 아, 저장성이 결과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아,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저장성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이 가장 실수를 한 것이 열매를 크다고 해서 묘목을 구입해서 실패하는 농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도 캐내고, 자, 지금도 자, 캐내기 위해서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제부터는 아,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아, 기후온난화에 있어서 저장성, 뿌리가 강하고 이제 저장성이 가장 강한 이 품종을 관심을 가져야지, 열매만 크다고 해서 검증되지 않은 것들을 접근했다가는 나중에 아, 백 퍼센트 실패하고 맙니다. 이제 갈수록 날씨가 나 뜨겁기 때문에 이 저장성, 이 저장성에 강한 이 품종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 또한 대부분 요새 이제 또 이제 블루베리를 많이 심다 보니까 신품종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 신품, 자, 신품종을 판매함에 있어서는 검증을 완료를 해야 됩니다. 아, 열매 과정, 과정을 아, 계속 아, 수확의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올려갖고 진짜 이 품종이 아, 저장성이 강하고 열매도 큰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막연하게 좋다고 해서는 그것만 믿고 있어는 나중에 아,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 습이 많습니다. 습이, 고온 다습. 이 습이 많으면 특히 이제 블루베리는 이 꼭지 부분에서 아, 이 물이 나옵니다. 저장성 약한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앞으로 이제 갈수록 극한 이 폭염, 아, 극한 호우와 극한 폭염이 이제 반복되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품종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저장성이 일 번이다. 그래서 아, 이 품종도 지금 네비다 이 품종입니다. 열매가 무지 크다고 해서 했는데 삼 년간 테스트했지만 결과적으로 저장성도 약하고, 아, 또한 이 하우스에서 이 저장성이 약한데 이 노지에서 어, 만약에 심을 경우는 어찌겠습니까? 그, 그거는 백 퍼센트 망합니다. 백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아, 묘목 하신 분들도 진짜 그 묘목을 팔고 싶으면은 직접 테스트를 해서 어, 어느 정도 아, 사람 소비자들에게 아, 그 품종의 특성을 정확하게, 아, 정확하게 아, 보여주고 난 후에 그것을 팔아야지, 나중에 그 이런 소비자들이 품종 한번 잘못 선택했다가는 망하면은 진짜 그 사람들은 힘, 힘듭니다. 이와 같이 자, 지금 과감하게 자릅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품종 팽, 어, 이 갱신이 지금 십몇 년 동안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팔 년도부터 블루베리 접한 후로부터 지금까지 이와 같이 이게 이 품종에 현혹돼 잘못 선택을 해서 지금 제가 캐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 이제 신품종에 휘말리지 않고, 휘말리지 않고 정확한 품종, 아, 정확한 품종을 이제 선택을 해서 끝까지 십 년 이상 가지고 갈 수 있는 품종을 처음부터, 아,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자, 이 자리다 다 캐내고 이제 인디고, 인디고 클숍을, 아, 식재할 예정입니다. 자, 인디고 클숍은, 아, 뿌리가 워낙 강하고 열매가 단단하고, 아, 이런 또 수정 불량도 다른 품종에 비해서 잘 안 걸리고 해서, 아, 지금 여기 다시 캐내고, 아, 레비다이 여기 싹 캐내고 지금 인디고 클숍을, 아, 토경 재배할 예정입니다. 자, 벌써 삼 년 됐는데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 묘목도 살 때 비싸게 주고 샀고, 또한 지금 삼 년 동안, 아, 열매도 제대로 정상적으로 수확도 못했고, 따지면은 벌써 품종 하나 잘못 선택해서, 자, 이와 같이 엄청난 피해를, 어, 피해를 입는다는 것은, 특히 블루베리는 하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아, 이와 같이, 아, 실수를, 아, 범하기 쉬운 작물입니다. 자, 그래서, 아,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 품종 선택, 신종 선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사실에 입각을 해서, 아, 신뢰를 바탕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묘목을 팔고 있지만, 아, 있지만, 아, 실제로 농사도 하우스 이천 평, 노지 이천 평을 짓고 직거래 공판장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품종을, 어, 추천을 해줘야지 막연하게 내 묘목을 팔기 위해서 그런 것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제가, 아, 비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 항상 실험을 해서, 어, 저한테 이제 묘목 사간 사람들에게 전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왜 제가 이 자꾸 이렇게 끊는 것을 보여주냐면, 그만큼 초보자분들이 품종 선택을 주의하라는 뜻에서 합니다. 그리고 자, 디쿠, 제가 이제 디쿠를 계속 언급하는 것은, 자, 디쿠가 금년에 비가 많이 오고 이 폭염이 와가지고 지금 다 지금 캐내고 품종 갱신에 들어가는 농가들이 많습니다. 물론 안 캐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벌써 여기저기서 이제 캐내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은, 저에게 이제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하기 때문에, 상담을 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입니다. 뉴하노버, 디쿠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갈수록 기후가 이제 심하기 때문에 이제 비가 많이 오고 갑자기 폭염이 오면은 이 저장성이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은, 안 좋은 것들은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첫째도 저장성, 둘째도 저장성이 받침된 다음에 그 다음에 크기라든가 당도 순으로 잡아야지, 처음부터 크기만 일 번을 크게 했다가는 나중에 저장성이 안 좋다. 그거는, 그거는 백 퍼센트 망합니다. 백 퍼센트. 제가 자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저장성이 안 좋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아, 하우스에 있는 거 지금 싹 해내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래서 이 초보자분들은 저와 같이 이런 악순환, 악순환을 아, 거치면 안 됩니다. 한 번은 잘 해서 아, 십 년 이상 끌고 갈 수 있는 품종을 선택을 해야지, 막연하게 아무거나 선택했다 크다고 덤볐다가는 그거는 나쁜 말로 좀 개 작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품종 선택 정말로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 저장성, 이 저장성이 일 번이다. 항상 블루베리 선택했을 때는 이 저장성, 이 저장성이 검증되지 않은 것들은 진짜 조심을 해야 한다. 아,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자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